이 대통령 당선인도 그 뒤에 그 인수위 뒤에 이 겸손하게 국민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그 해놨지 않습니까?
네.
초기에 국민들이 보는 거는 안정적인 국정 운영 가능한가?
네네.
지금 이걸 지금 계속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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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이제 무슨 이 나름대로 이렇게 이야기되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까?
지금 현재 그 여론조사를 보면은 상당히 저희들이 우려스러운 여론조사가 약간의 불리한 여론조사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예. 예, 예.
어, 그 윤석열 당선인의 여러 가지 캐릭터라든지 실천력, 뭐 또 어떤, 어, 굉장히 그 어떤 정의로움, 뭐 어떤 이런 걸 본다면은 상당히 높게 지지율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팽팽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예, 예.
이런 관점에서 겸손하게 가야 된다.
음.
또 국민한테 직접 다가가는 쪽으로 가야 된다.
예.
또 국민의 실생활에 이익이 가는 실생활 정치를 해야 된다.
음.
이런 쪽으로 많이 그 초점을 맞추고 있고, 첫 번째 타이, 그 타이틀이 청와대 용산 이전이다 보니까 그것이 약간 부담이 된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예, 예.
저희들은 어, 용산 이전하고 나면 국민들이 전혀 달라질 것이다.
음. 음.
저희들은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만은 국민들은 또 많은 언론에서 이전에 대한 그냥 청와대, 지금 청와대 사용하면 되지 이런 것도 많고, 이전에 대한 뭐 그 여당 같은 경우, 민주당 같은 경우 뭐 일조 원이 든다든지 또 연세 이전의 비-, 그런 게라든지 기타 여러 가지 문제점을 지적하면서 아, 과연 또 안보의 어떤 공백, 지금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여러 가지 불안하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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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런 것 때문에 어, 상당히 어떤 걱정을, 국민들이 걱정을 해서 어, 저희들한테 그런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음. 음.
그러나 저희들은 충분히 극복할 자신은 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는 정치권으로 보자면은 좀 아마추어 아웃사이더잖아요. 그래서 기존 정치와 좀 다른 모습을 기대를 많이 하고 있고, 그래서 이 광화문 시대도 기대를 했고, 또 광화문이 이 접합지 않으니까 이렇게 그 용산 시대도 나름대로 인정하고 하는 분들도 뭐를 지적하냐면은 due process, 정당한 절차가 이 미비했다.
예. 네. 네네. 네. 음.
그냥 밀어붙이기 식 아니냐. 소통의 대통령이 될 줄 알았는데 그런 지적들이 많더라고요.
예. 광화문 시대를 이야기했던 전직 대통령들 보면 디제이 대통령, 와이에스 대통령, 지금 현재 문재인 대통령 세 분 다 광화문 시대 헌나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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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막상 청와대 들어가고 나오면 나오기 힘듭니다. 그런 관점에서는 지금 윤석열 당선인이 굉장히 선택을 잘했다.
음, 음,
한번 들어가면 나오기 힘듭니다.
음,
또 들어가고 나면은, 어, 광화문 시대 선택도 다양한 제약 요소가 있을 수밖에 없고, 또 용산도 사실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죠.
음, 예,
우리가 새 길을 내면은, 새 길을 내면은 굉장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예, 예, 예,
당연하, 당연하게. 옛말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좋은 공기를 마시려면 문을, 창문을 열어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근데 창문을 열면 모기라든지 이 충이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것까지 고민하면 할 수가 없습니다.
음, 음,
그런 관점에서 과감하게 시행하는 것도 저는 잘했다 생각하고요.
아, 음, 음.
그 평가는 조금 있으면 달라진다. 확실히 다, 올해 안에 달라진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청와대 개방만 하더라도 완전히,
완전히 개, 개방해서 국민들이 한 번만 돌고 그 위에 산까지 한번 돌고 오면은 완전히 분위기가 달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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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일대 또 삼청동이라든지 그쪽 일대의 분위기도 완전히 달라져요.
음. 문재인 정부는 인수위가 없었습니다. 보궐선거다 보니까.
네네네.
근데 그래서 오랜만에 국민들이 인수위를 지금 이제 보고 있거든요.
예. 네네.
그래서 지금 의원님께서는 그 이 인수위, 이 대통령 인수위 지금 과학기술교육분과 간사로 있습니다.
네네.
예, 그래서 이 인수위에서 지금 여러 부분들을 갖다가 함께하고 계실 건데, 윤석열 당선인 이야기 실용주의, 국민이 국민통합 등의 국정 비전을 제시하고 있는데 뚜렷한 방-, 방향이 지금 보이지는 않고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새 정부의 핵심 과제와 비전 한번 그 의원님 소개 부탁드립니다.
지금 아직까지 이것을 밝히기는 좀 어렵습니다.
아, 예.
어, 지금 한참 지금 저희들이 토론하고 있고, 어, 핵심, 그 국정 철학과 핵심 과제, 그리고 그게 백 대가 될지, 뭐 이십 대 핵심 과제, 백 대 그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한참 그 분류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아직 정립하지는 못했습니다.
음, 예, 예. 음, 예. 예, 예, 예. 네.
다만 우리 당선인께서 그동안 강조하시는 철학이 우선 실용주의다.
음, 음,
국민들한테 편해야 된다. 모든 것은 실용이 바탕이 돼야 된다.
음,
이상적인 공상적인 그런 정책은 필요 없다. 이런 어, 주장을 하고 계시고, 또 모든 것이 국민 그 이익, 공익, 국민의 이익이 더 우선이다.
네. 음,
뭐 이런 것도 많이 해서 그 저 실생활 정치 뭐 이런 걸 굉장히 강조하고 계시고요.
네. 네.
또 그와 아울러서 그 이제 통합의 정치, 지금 현 정부가 어, 통합에 예를 들어서 지역의 통합이라든지 또 세대 통합이라든지 또 정파의 통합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지금 나누기, 가르기 정치를 했거든요.
예. 예.
그런 관점에서 그런 부분이 상당히 중점이 돼가지고 어, 국정 철학하고 국정 과제가 곧 제시될 예정입니다.
음, 예.
아직까지 그, 그게 대한 구체적인 거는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밝히는 것은 조금, 네네네, 그렇습니다.
예. 아직 결론은 안 나왔다, 이거죠. 예.
당선 십구 일 만에 그 그저께 문 대통령과 윤당 회동이 성사되었습니다.
네네.
이게 만찬을 갖다가 가장 최장 시간을 하셨는데, 이 실제로 뭐 두 분 회동이 어떤 구체적인 아젠다를 놓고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성과 운운하는 건 그렇지만 아무 성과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이 문제 제기도 있거든요. 우리 의원님은 이, 이번 회동 어떻게 보셨습니까?
보통 그 나가는 대통령은 어, 여러 가지 새로 들어오는 대통령의 부담을 많이 줄여주는 게 하나의 관례고, 어, 받아들이는 통상 그렇습니다.
예. 음.
예를 들자면은 김대중 대통령은 어, 그때 노태우 뭐 또 저 누구요?
네.
그 두 분 대통령 예, 사면을 김영삼 대통령한테 해가지고 김영삼 대통령이 처리해 줬지 않습니까?
사면을, 예. 음, 예, 예, 예. 예.
또 여러 가지 아이엠에프 관련도 관련해서 김영삼 대통령이 처리해 줬거든요.
음. 예, 그렇죠. 예.
또 나머지 뭐 대통령도 다 뭐 그런 형태로 본다면은 아무래도 나가시는 대통령들이 좀 더 어, 폭넓게 부담을 지고 좀 나가주시는 게 참 좋은데, 음.
음. 음.
이런 사면 문제라든지 추경 문제라든지 뭐 코로나 문제라든지 이런 관계에서 전혀 좀 뭐 내부적으로 약간 진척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생각보다 또 용산 이전 문제, 예산 문제라든지 이런 게 매끄럽게 처리 안 되는 거 보고 좀 안타깝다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음. 음. 음.
저희들 입장에서.
맞습니다. 지금 그 언론 기사에 따르면은 그 이 정부 이렇게 이 조직이 이 변화가 예상되는 게 뭐 여가부라든지 그리고 이 외교부하고 산업통상부 간의 통상 부분이 이렇게, 예.
통상 부분이.
그 다음에 우리 의원님이 그 관계하시는 과학기술교육분과에서 교육부가 그게 이름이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교육부가 과학기술부하고 통합되느냐 아니냐 뭐 이렇게, 왜냐하면 안철수 위원장은 옛날에 교육부 폐지 공약도 내놓고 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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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래서 요런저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지금 큰 방향은 어떻습니까? 이 정도 이야기입니까?
아직 그 내, 내부에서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예, 예.
내부에서도 다, 다양한 토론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아마 조만간 이 부분에 대한 입장이 나오지 않겠는가 생각하는데요.
네.
지금 티에프가 구성돼서 상당히 그 활발한 토론을 하고 있고, 간략히 말씀드리면 우선 교육 부분입니다.
음. 예, 예.
교육 부분 관련해서는 국가교육위원회가 칠월 달에 대통령 산하에 설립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아,
거기에서 교육 정책에 대한 상당 부분이 헤드쿼터 부분이 되기 때문에 교육 부분은 이젠 집행 부분만 남습니다.
네. 어,
그리고 또 교육에 대한 대학 교육, 또 여러 가지 지방 교육 이런 관련 차원에서 지방의 많은 부분을 이, 이관하고 나면 교육부는 상당히 어, 실행, 집행하고 실행하고 축소되는 밖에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예, 교육부를 좀 축소시켜야 되지 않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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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리고 사 차 산업, 지금 세계가는 사 차 산업혁명, 과학기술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 예,
사 차 산업혁명에서 떨어지는 국가는 앞으로 영원히 경쟁에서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음, 네,
사 차 산업의 어떤 역군을, 전사를 만들어내는 것도 역시 교육에서 해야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사 차 산업의 어떤 로드맵을 만들고 그런 전사를 만들 수 있도록 초중고 대학 교육을 변화시키고 같이 연계하는 그런 걸 본다면 두 개가 같이 가야 된다는 것이 내부적인 생각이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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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일부에서는 교육이 다른 부분하고 합쳐야 되지 않느냐 그런 의견도 뭐 구체적으로 있습니다만은 이야기하기는 좀 그렇기 때문에 그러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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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통상 부분에 대한 부분은 지금까지 산업자원부의 통상 부분이 그렇게 돼 있지만은 이 통상이 외교하고 또 연계되어 있기 때문에 그 외교 부분에 예전같이 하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 이런 의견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을 그 이야기하고 있고, 여가부 관계는 여성가족 관련해서 지금까지 어 뭐 여성의 어떤 성 관련 폭력 관련해서 여성부에서도 여성가족부에서 그렇게 제대로 하지를 못했고, 또 여성가족부가 고유 기능을 갖고 있는 게 아닙니다.
음, 네, 음, 음,
다 각 부서에 있는 기능을 같이 연계된 기능을 갖고 있다 보니까 이것을 제대로 여성가족부를 배제한다는 그런 차원이 아니고 제대로 기능을 발휘하도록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막 그런 차원에서 여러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예, 음, 음, 음. 미, 미래가족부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예, 이제 미래가족부는 차라리 에, 복지의 차원하고 보건복지의 복지의 차원하고 여성가족을 합쳐서 예를 들어서 어린아이부터 아동부터 그 다음에 여성, 청소년, 노년에 이르기까지 전체 하나의 가족, 그리고 출산, 지금 출산율이 굉장히 낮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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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그런 것까지 전체를 겸비하는 하나의 정가족, 전세대, 미래가족 뭐 이런 차원에서 검토되고 있는 하나의, 하나의 아닙니다.
음, 음. 아, 좀 업그레이드 되는 거네요.
그러죠.
말하자면 여가부가 업그레이드 되는 이런 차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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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확정된 건 아닙니다. 어떻게 될지는 아직.
예, 예, 예. 대선 전에 많이 논의됐던 그 포탈 개혁, 이 부분은 어디서 다루는 겁니까?
네네네. 그거는 저희들이 미디어, 예, 우리가 과학기술 교육 분과지만은 여기에는 그 미디어도 전부 총괄 다 들어 있습니다.
아, 예. 아,
그래서 어, 방송이라든지 뭐 종편을 포함한 방송이라든지 포탈이라든지 유튜브라든지 개인 그 여러 오티티라든지 뭐 이런 차원에서 하기 때문에 예, 포탈도 저희들이 다루고 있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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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때 여야, 여야의 미디어 특위에서 이 언론 중재법 말고는 대략 합의가 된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네네. 네네.
많은 사람들이. 지금 현재는 포탈 개혁이 이 의미 보실 때는 어느 선상으로 지금 대략 이야기가 돼 있다 보십니까?
예. 이제 제가 그 언론 미디어 특위 간사를 하다가 지금 내려놨는데 최근에요.
그렇, 예, 예,
그 언론중재법이라든지 이런 관련해서 전반적으로 완전히 합의된 건 없었습니다.
예,
대략적인 의견 교환, 뭐 우리는 가능한 자율에 언론에 자, 언론은 자율에 맡겨야 된다는 논리고, 저쪽은 좀 뭐 가짜 뉴스라든지 문제가 있으면 다섯 배 배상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런 개념을 넣어서 또, 어, 어, 반론권 보장이라든지 뭐 이런 걸 넣어서 이제 하는 그런 차원에서 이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어, 서로 합의된 건 없었습니다.
음, 예, 음,
다만 이제, 어, 뭐 아까 말씀하신 포탈 관련해서는, 어, 지금 외국에서는 포탈 관련해서 전부 outlink, 예를 들어서, 어, 구글도 outlink 아닙니까?
예, 음, 그렇죠, 예,
어, 바이두, 중국의 바이두도 outlink거든요.
예,
우리는 약간의 아이, outlink, 우리가 난리를 쳤기 때문에 outlink 모양은 취하고 있지만 실제는 inlink, 완전히 inlink를 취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앞으로, 음, 뭐 유력 매체들은 outlink에서, 어, 여기서 그 어떤 그쪽을 타고 들어가는 outlink제로 결국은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다만 이제 우리 아직은 우리 포탈이 취약하기 때문에, 어, 구글이라 바이두보다는 훨씬 인원이 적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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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취약하고 만약 그 풀업을 쓸 때 여러 가지 취약점 이런 것 때문에 약간 좀 고려를 하고 있지만은 결국 저희들도 outlink 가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다만 이제 그 지금은 포탈이 inlink를 하다 보니까 의도적인, 어, 제휴기관이랄까요?
음, 예,
그 핵심, 그러니까 네이버만 이야기하면은 네이버에서 주로 싣고 주요 기관에 에, 재원까지 돈까지 주는 그런 게 씨피라 해서 content provider라 해서 콘텐츠를 제로 제공하는 그런 기관에 언론기관이 한 백이십 개 됩니다.
예, 예, 예,
그 다음에 stand provider 해서 어, 그냥 기사를 그 언론사의 그 홈페이지 화면을 실어주는 그런 개념이 한 이백삼십 개 정도 되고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기사 검색, 기사만 제휴해주는 그런 게 한 육백 개, 한 천 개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우리나라 신문이 그 인터넷 신문까지 해서 한 만, 만 한 이천 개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천 개 정도 들어오면 그것만 해도 십이 대 일 아닙니까?
예,
그 중에 다시 그 content provider 들어가려면 또 십 대 일이 훨씬 넘어야 되거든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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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백 대 일, 뭐 백, 이백 대 일 가까이 되니까. 그게 치열하죠. 그리고 그 상당수가 그 제휴평가위원회라고 있는데 그 상당수 저희들이 볼 때는 그렇습니다. 어, 진보측 인사들이 많고 이러다 보니까 그 제휴되는 기관도 상-, 대부분이 예, 저희들보다는 진보측 기관이 더 많아서 우리 기사 표출보다는 진보측 기사 표출이 더 많다.
음, 음, 음,
저희들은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음,
예, 그래서 전반적으로 그걸 공평하게 공정하게 할 수 있도록 저희들도 들여다볼 계획입니다.
음, 예, 음. 그러니까 지금 당선인이 우리가 그동안 봐왔던 정치인에서는 노무현 이미지, 이명박 이미지, 뭐 이런 <laughs> 것들이 다 이렇게 혼재돼 있는.
혼재돼 있는. 예, 예.
예, 그래서 나름대로의 어떤 그 리더십도 가져갈 만한데 어떻게 기대하십니까?
어, 리더, 검찰 조직에 대해서는 보통 우리가 뭐 군대 조직 같이 일사불란한 어떤 그런 명령계통의 조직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저도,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예, 해봤습니다.
예, 예, 음, 예,
그런데 보면 볼수록 굉장히 열려 있고 또 수평적 사고를 가지고 있고 항상 들으려고 하고 있고 그런 관점에서 보면 상당히 기존 정치하고는, 정치인하고는 많이 다르겠다 이런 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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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마 충분히 많은 의사소통하고 경청하고 또 본인 뭐 크게 본인의 이익을 위해서 또 하는 그런 분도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잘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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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이 이 사람들과의 소통이 정치인도 그렇고 소통이 굉장히 드물었잖아요, 이게. 그래서 그 윤, 이 윤석열 당선인은 그런 부분에서 확 열려 있는 것 같아요.
박근혜 대통령님도 물론 뭐 소통은 하셨겠지만은 우리가 볼 때는 너무 비서 중심의 또 접근하기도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네. 음, 예,
그런 측면에서 결국 거기 육 개월만 지나고 나면 이 정보 부족이라든지 다양한 형태로 쌓일 수밖에 없거든요.
음, 네,
본인이 직접 접촉해서 얻는 정보하고 본인이 간접적으로 얻는 정보는 전혀 다릅니다.
음, 네, 네,
문재인 대통령도 마찬가지예요.
네,
처음에는 좀 소통하는 듯 하지만은 뭐 언론 그 기자회견 자주 하겠다 놓고 오 년 내내 한 대번 했나요?
음, 예,
결국 막 갇혀 있어 버리거든요. 근데 뭐 지금 우리 윤석열 당선인은 바로 그냥 처음부터 막 언론에 자기 본인이 나서 했지 않습니까?
예.
그런 관점에서 보면 굉장히 앞에 두 분하고는 많이 다를 것이다. 저는 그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이 마지막으로 어쨌든 국민들이 지금 제일 궁금해하고 관심 있는 건 윤석열 당선인이거든요.
네네.
우리가 이제 보지 못한 리더십이고 또 정치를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니까.
네네.
그래서 인수위에서 많은 대화를 나누고 그랬다잖아요. 그래서 우리 이 의원님이 생각하는 윤 당선인 대통령 자격이 있다, 기대할 만하다 하는 걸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그 우리 당선인이 열려 있습니다.
예.
모든 것을 경청합니다.
음,
많은 사람들한테 의견을, 지금도 많은 사람들한테 의견을 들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현장을 좋아합니다.
예,
직접 해답은 현장에 있다 이래가지고 현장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그런 차원에서 굉장히 그 실수라든지 이런 것이 적을 것이다 생각하고 있고요.
네, 음,
그리고 과단성이 있습니다.
음,
결단력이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생각보다는 국정 운영을 잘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또 그 본인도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어, 옛말에 코를 찌르는 매화 향기는 살을 에이는 듯한 추운 겨울을 견딘 매화만이 그 향기를 낸다 그랬거든요.
음. 아, 아.
그 우리 당선자께서 어, 검찰에 꽃길만 해온 거 아니지 않습니까? 이 정부 저 정부에서 상당히 곤혹을 많이 치렀지 않습니까?
<laughs> 예.
어, 그랬기 때문에 저는 정치를 더 잘할 것이다.
음.
어, 코를 찌르는 매화 향기가 날 수 있는 그런 정치인이 될 것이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